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저희가 드디어 다섯 번째 올팜 수확을 할 때가 됐습니다. 지난번에 사과를 신청했지만 사과가 뭐 품종이 어쩌고저쩌고 돈이 어쩌고저쩌고 뭐가 어쩌고저쩌고 하더니 저희는 자몽으로 바꿨습니다.
자몽으로 바꿨죠.
자, 빨리 물로 공격해주세요. 제가 열심히 비료를 지금 여기 모아놨더니, 아이고, 이럴 때 저희랑 싸 불쌍한 사람이군요.
어? 아이고, 저런.
저희는 오늘 백 번을 할 겁니다.
근데 이거 백 번까지.
<laughs>
아이고, 괜찮으세요?
아, 갑자기 기침이.
아빠가 감기에 걸렸나 봅니다. 일단 물을 계속 주겠습니다.
이 점 이구 퍼센트를 없애주세요.
네, 지금 제가 한 번씩 주는 이유는 이거를 채우, 어머.
왜요? 아이고, 그거까지 주네요. 정말 물 많이 주네요.
어, 이거를 채우기 위해서입니다.
바, 받았나요, 금방?
네, 네 번 남아있고요.
저, 정말 빠르네요. 아, 그걸 채워가지고.
이렇게 하나, 네, 이렇게 다섯 번 물주기로 하면 저기 안 올라가더라고요.
어, 그렇군요. 다섯 번 물주기로 하면 한 번 올라갑니다.
네, 한 번 올라가죠.
네, 한 번 남았네요.
네.
어쨌든 올팜, 제 주위에는 벌써 열 번째 수확을 하고 있는 사람도 있지만, 저는 어쨌든 이제 다섯 번째 수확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부탁드립니다. 근데 이거 곧 끝나겠는데요.
네, 이제
비료가 아주 충분하겠습니다.
비료를 제가 열심히 모았지요.
Not money.
구-, 구경하지 마세요. 네, 저희가 계속 오십이 번, 오십삼 번을 주는데 수확을 하고 나면 이게 사라지나? 궁금하네.
수확을 하고 나면 안 사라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그래요.
왜냐면 시간 제한이 있기 때문이죠.
그렇군요.
이제 영 점 이팔.
어, 그거밖에 안 됐습니까? 어, 영 점 일사.
네, 이거 누르면 되겠는데요?
네, 누르세요.
와! 아이, 영 점 영일이 나왔다.
<laughs>
<laughs> 이제 정말 됐습니다. 와!
배송지 입력하기. 바라바라밤.
빰빠밤.
또 그거 해야 됩니까?
저희 그게 나올 수도. 근데 이거 선택을 할 수 있네요.
어, 뭐 바꿀 거 있습니까? 이거 자몽 이거 맛있지 않습니까?
네, 자몽이 제일 나을 것 같네요. 이런,
뭐 다른 것도 있나요? 아니, 뭐 신발도 주나요? 그러진 않을 것 같고.
그냥 자몽이 제일 나을 것 같습니다.
올팔 원하는 상품 선택은 무료로 배송, 봉봉 스낵,
봉봉 스낵이 뭐죠? 뭐 쇼핑을 해봅시다. 빵원에.
뭐 별거 없네요.
아직도 난
갑자기 노래를 부르시는군요.
다 가지고 싶어. 이 노래의 제목이 뭔지 아십니까?
네, 모릅니다.
쇼퍼입니다. 쇼핑하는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아, 쇼퍼. <coughs> 네, 알았으니까 자몽 먹읍시다, 빨리.
쓰는 게 이렇게나 많은 걸.
네, 열심히 노래를 부르시는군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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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빨리 자몽 먹자니까. 어, 자몽 사라졌습니다.
어, 아빠가 자몽을 없애버렸습니다. 잠깐만요. 다시 뒤로 갔다가 여기서 다시
안 돼, 안 돼. 뭐야? 네. 그러면 수확하는 게 없어지는 거 아닙니까, 이러다가?
안 없어져요. 그렇게 허술한 시스템이 아닙니다.
어, 자몽.
저녁 일곱 시. 근데 두 개인데요?
그러니까 추가로, 추가, 올팜 농작물 수확기 눌러보세요.
노래방은
음, 거기에 뭐 추가하면 얼마입니까?
어, 어, 옵션에.
자몽 한번 눌러보세요.
음, 무료 두 개, 추가 한 개, 무료.
눌러보세요, 이거.
이건,
이천삼백, 이천삼백 원 씁시다.
자몽 근데 세 개 어디다 쓰나요?
잘라서 제가 뭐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몽은 쓴대요.
그쪽에 탄산수에다 해서 먹어요.
저희의 그게, 네, 주소가 나옵니다.
주소가 또 나옵니까? 자, 결제하겠습니다.
네.
결제가 잘 될지 모르겠네.
가리기.
결제, 카카오페이 결제를 위해.
네, 무사히 결제를 마쳤고요. 이제 뭘 먹을지 다시 골라보도록 합시다.
신라면도 있네요. 커피.
어, 저희 집엔 라면이 많기 때문에.
뭐, 뭐 고르실 겁니까?
어, 사과가 다시 있는데요? 사과가 없다고 그러지 않았나요?
바꾸라 그랬어요. 세척사과를 했더니. 뭐 사과, 요즘 사과값이 다시 싸졌나?
근데 왜 또 사과가 생겼죠? 네.
그럼 또 사과를 또 하지요, 그러면.
네, 사과가 제일 좋은 것 같더라고요.
예, 제일 만만합니다, 사과.
재배 시작하기.
갑시다. 이제 세 개밖에 안 보내주네. 에휴, 예전에 일곱 개, 제 옛날에는 열두 개 보내줬잖아, 처음에.
네. 근데 저희의 물뜨기 맞짱은 끝난 건가요?
멀뚱이 맞짱 사라졌죠? 아, 내 말이 맞죠?
그런가 보네요.
사라진다니까요, 이게.
아이고.
어쨌든, 여러분, 그러면 세척사과, 아, 세척사과래. 자몽이 오면 보여드릴게요.
네네. 보여드릴게요.
네, 안녕.
저녁 일곱 시 노래방은 아이유 노래인데요.
저녁 일곱 시. 누구 노래라고요? 누구 노래라고요? 아이유 노래. 알겠습니다.
승리를 앞둔 마음이 가릴 때 나는 소리.
저희 따님이 밀고 있는 아이유의 저녁 일곱 시를 들으며 안녕.
끝.
안녕하세요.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니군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도착했습니다. 자몽이 안녕할 필요는 없고요. 바로 연결해서 찍을 거니까. 자몽이 왔습니다. 자몽을 어디다 쓸 거냐고, 자몽은 쓰다며 자몽을 어떻게 먹을 거냐며 따님은 걱정했지만 저는 하나도 걱정되지 않습니다. 저의 술안주가 될 거니까요.
음, 아, 저도 먹을 수 있는 걸 해주셨어야죠. 아빠만 먹을 수 있는 걸 하면 어떡하나요?
음, 자몽을 한, 한 볼테기씩 주게. 어우, 아이고, 테이프를 떴죠.
뭐야, 가위가 필요가 없었습니다. 가위를 왜 꺼낸 걸까요?
어우, 자몽이고 오렌지 같이 생겼는데요. 어, 이거 오렌지 아닙니까?
아, 저렇게.
네, 안녕하세요. 자몽 보는 농장입니다. 지금 보는 자몽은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왔어요. 캘리포니아 지역에서 재배된 자몽은 과육이 오렌지와 비슷하게 노란빛이 나지만 fresh한 단맛과 특유의 씁쓸한 맛이, 어, 그 씁쓸한 맛 때문에 따님이 안 좋아했죠.
음.
오늘도 맛있는 자몽을 보내드리게 노력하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오케이.
음. 제가 옛날에 자몽 주스를 먹어봤는데 너무 맛이 없어갖고 깜짝 놀랐거든요.
오, 진짜 오렌지랑 똑같네. 아니, 우리나라에서 생산한 게 아니고 캘리포니아에서 생산한 거군요. 알겠습니다. 여러분 하여튼 자몽을 맛있게 먹고 혹시 자몽을 자르게 되면 안에 색깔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아.
오케이.
오케이는 왜 나오나요?
안녕. 자몽을 잘라보았습니다. 저의 술안주입니다. 자몽은 씁니다.
따님에게 쓴 자몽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어보세요.
먹어보면 되나요?
먹어본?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깜짝 놀랄 겁니다. <laughs> 진짜 쓰지요? 자, 이걸 삼키면 보약입니다.
이런 걸 왜 한 겁니까? <laughs>
<laughs> 원래 자몽은 이 맛에 먹는 겁니다.
이런 맛대가리.
여러분 안녕.
<laughs>
자몽은 이런 씁쓸한 맛으로 먹는 겁니다. 씁, 씁쓸하네요.
아, 혀가 마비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손도 마비되고 있습니다.
안녕.
으.